당일 선거 사, 오일 전에 있은 사전선거가 조작되었다는 겁니다. 과연 사실일까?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공병호 박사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 주목한 이유는 부정선거를 폭로하는 내용이 아주 구체적이기 때문입니다.
큰아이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된 이천십칠 년 대선부터 이십 년 총선, 이십이 년 대선, 이십사 년 총선에 이르기까지 사전선거의 투표자 수가 부풀려졌다는 것입니다.
계좌번호 눌려야 돼. 맞다. 해야 되는 거 깜빡했다.
이백구만, 이백칠십구만 팔천 명 등 숫자도 구체적으로 언급됩니다.
잠시만요. <laughs> 정신이 없다.
사전투표를 조작.
심지어 작년 총선에서 낙선되었어야 하는데 당선되었다는 국회의원 오십삼 명의 실명까지 거론됩니다.
네, 했어요.
고민정이 구천백팔십팔 표로 패배한 선거입니다. 오신환이 이겼죠. 만 표 정도 차이.
네.
구천백팔십팔 표로 만 삼천이백세 표를 집어넣어가지고 고민정이 구천백팔십팔 표를 패배했는데 사천십오 표로 승리한 후보로 만든 겁니다.
신한이요. 네. 네.
구체적으로 되면서 당신과 떨어질 사람이 붙었, 붙었다 이렇게 하는데 명예훼손이나 이런 소송이 없다는 게
어마어마하게 그 상세하게 공개가 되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는 최소 오십삼 명에서 오십칠 명의 지역구 의석수를 합쳤고 그 다음에 비례대표 세석까지 합치게 되면은 최대 육십 석
근데 이게 왜, 저 이게 나오는 거 왜 이렇게 작게 나오죠? 그,
뭐 어떻게 작게 나와?
정도를 민주당이
이거 계좌번호가 왜 이렇게 작게 나오지?
작게 나오고 뭐가 작게 나와?
국힘당 몫을 가져갔다.
잘 안 보이지 않아요?
낙선인데 당선되었다는 국회의원 오십삼 명의 실명도 지역구명과 함께
아, 색상이 하는 데 가면 밝게 나오고 햇빛에 가면 흐리게 나오고 그런 거지.
아니, 아니, 아니.
공개됐습니다.
글씨가 조금 작지 않아요?
아니야, 맞아. 글씨 크기는 맞아.
어, 개, 맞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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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어, 위치가, 위치가, 위치를 밑으로, 밑- 밑으로 해줘야지.
오케이. 네.
조작이 이거 왜, 왜 사가 나왔는데 조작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 하면요.
후원해주신 분 감사합니다. 후원금 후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 전체에 저 구가 몇 개냐면 총 사십팔 개입니다. 그죠? 국회의원 수가 사십팔 개의 사를 다 포함하면 똑같은 결과가 튀어나와요. 서울은 음. 네, 그러니까 어떤 규칙이 있는데 규칙이 맞아 들어가면 무작위수를 갖고 선거를 했는데 규칙이 맞아 들어가면, 그죠? 부정이 있다는 겁니다.
조작값에 따라 가짜로 투입된 표의 숫자가 결정되는데 서울의 경우 조작값 사를 입력하면 사십팔 개 선거구의 실제 사전선거 득표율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조작값 사의 경우 진짜 투표자 세 명당 한 명의 가짜 투표자가 투입된다고 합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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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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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 세 장당 한 장을 집어넣는 인천은 주로 네 장당 한 장을 집어넣는 이 기록이 남 이게 이른바 로그인 기록, 로그인 기록.
모두 총선 당일 투표에서는 졌지만 사전 투표함이 열리면서 역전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김수영 기자.
상당수의 미래통합당 후보들이 초반에 앞서다가 사전 투표함이 열리면서 역전당했습니다.
까진 이 후보가 근소하게나마 앞섰습니다. 하지만 자정 넘어 사전투표함이 열리자 승부가 뒤집어졌습니다. 최종 표차는 천사백삼십 표. 사전투표에서 오천이백여 표를 이긴 박 후보의 승리였습니다.
근데 이거 방송으로 찍어도 돼요?
인천 연수을에서 통합당 민경욱 후보를 꺾은 민주당 정일영 후보는 사전투표에서 육천 표 넘게 더 얻으면서 승리했고.
아, 찍고 있는데.
우리는 이십 대 총선에서 당일 선거는 이기고도 사전선거에서 패배한 인천 연수을 민경욱 전 의원을 만났습니다.
아유, 네네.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오랜만에 뵙습니다.
후원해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셨죠? 예, 네. 아이고, 도서관 소개, 도서관 소개 계속 듣고 있고. 네, 그러셨군요. 네. 자, 오 년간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자, 이 지역은 무려 이십사 년 동안 우파 국회의원만 뽑아준 정말 진성 우파 동네입니다.
안 돼요?
그런데 저는 우파에서 한, 혼자 나왔고 좌파에는 두 명이 나왔거든요. 예, 정의당과 민주당이 나왔어요. 그렇게 되면은 구도상 우파는 하나로 뭉치고 좌파는 둘로 갈라집니다. 표가 분산이 돼요. 그러면 그 구도상 제가 이기는 거죠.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우파 동네거든요. 근데 졌대요.
사전선거 관내 득표율에서 당일 득표율을 뺀 값이 민주당 후보는 플러스
안녕하세요.